자, 강물을 거슬러 올라갔다가 거슬러 내려갔다가 뭐 이런 일을 하는 거야, 이게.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강물이 보면 여기가 120km예요, 120km. 120km. 근데 강물의 속력이 지금 2km다 이런 얘기는 뭐냐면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 실제 속력이 다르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지금 현재 강물이 지금 이렇게 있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내가 한 40km로 올라간다 그러면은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실제로는 40km가 아니라 39km만큼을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배가 40km 속력을 내려갔는데 이 강물이 2km만큼 방해를 하잖아. 그럼 실제로는 어떻게 되냐면 38km만큼 지금 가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때 요 계산식에 넣어야 되는 거는 실제 속력이야. 실제 속력. 배의 속력이 아니라. 그럼 반대로 여기 떠내려온다고요. 얘가 지금 내려오고 있어. 그럼 똑같이 40으로 내려온다 하더라도 강물이 2km만큼, 2km, 시속 2km만큼 도와주고 있지. 그럼 실제 속력은 42km가 되는 거야. 42km. 요걸 좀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문제에서는 내려올 때 지금 28만큼 내려갔다고 했으니까 내려올 때 강물이 지금 2km만큼 도와주지. 그러니까 실제 속력은 어떻게 보면 30km 속력으로 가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계산하실 때는 30으로 계산하셔야 돼. 그럼 전체 12시간 이내에 내려가니까 내려올 때 지금 몇 시간 걸렸는지 한번 계산해 보면은 요거를 이제 30으로 나눴을 때 4시간 걸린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얘는 지금 8시간 이내가 걸리면 되겠지. 4시간을 써버렸으니까. 그럼 이때 속력은 뭐냐면 일단 계산하면 일단 얘는 8분의 120이 나와야 돼. 120. 8분의 120. 계산은 좀 이따 하고 일단은 8분의 120이 나와야 돼. 그때 얘가 지금 거슬러 올라가고 있으니까 실제 배의 속력을 X라고 하면 얘가 지금 얼마만큼 방해하고 있어? 2km만큼 방해하고 있지. 그럼 2km만큼 방해하고 있는 요 속력이 실제 속력이야. 실제 속력. 이 실제 속력. 그럼 얘가 최소한 어떻게 돼? 8분의 120보다는 어떻게 된가? 더 밟아주셔야 돼요. 배도 밟는다는 표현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더 속력을 이만큼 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처리해 주시면 돼. 약분하면은 뭐 이거는 바로 이렇게 약분되나? 약분은 15네, 15. 15. 그럼 반대편으로 가면 어떻게 돼? 시속 70km, 17km, 17km 이상은 속력을 내줘야지 12시간 안에 온다는 거야. 12시간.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